아, <laughs> 쉽지 않네, 이거. 약통을 몇 번을 쓰는 거야, 도대체. 아, 진짜 쌍구 쓸 걸, 그냥. 방구는 그냥 안 되는구나. 진짜 쌍구만 해야겠다, 다음부터는 그냥. 진짜 다 죽여버릴 거야, 이제 다음부터. 안 먹고 쌍구만 해야지. 아, 씨. 두고 보자. 다음에 쓰기만 해봐, 바로 그냥. 아, 방구 안 해, 이제. 아, 소리 났는데. 나이스. 아, 좋았다, 좋았다. 초반 좋고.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여기 돌리시겠다. 못 찾긴 했는데. 아니, 애기 색정능이 너무 떨어진다, 나, 근데. 아, 화면, 씨, 그냥. 오케이. 조율인 줄 알고 미리 내리는 모습. 하나 돌려야 돼.
바로 만졌구나. 완전 사이드에서 치료 중인가 보다. 아, 찾는 거 맞나? 복귀하겠습니다. 슬슬 이거 구할 타이밍이어가지고. 나이스. 이거 왜 안 찾지? 나이스. 나이스. 너무 좋다. 설마 못 살릴 것 같은데 그냥? 아씨. 어쨌든 잠식인 게 나아요 차라리. 욕심 부리지 말자 이러고. 그냥 이거 양심 버릴게요 솔직히. 진짜 개더럽게 그냥. 이따 그냥 욕 먹겠습니다. 죄송하게 됐습니다. 이거 바로 니조랄린 그냥 죽이면 돼요. 다른 거 그냥 하지 말자. 여유 없어. 딴짓거리 하다가 그냥 살릴 수도 있거든요. 괜히 애기로 욕심 한 번 더 부려서 한 명 더 잡으려고 했다가는 대참사가 날 수 있기 때문에. 하는 김에 그러고 차놓기만 하고 여기 또 지켜야 되거든요. 중앙까지 가서 애기 맞춰놓은 다음에 쫓는 걸로.
오케이. 아이고. 원감 썼나요? 원감 하나 남긴 했구나. 갈고리 근처에서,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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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. <laughs> 침착해. 사소해, 사소해. 이런 거에 연연하면 안 됩니다. 아, 저걸 구했어? 아, 이거 진짜 쉽지 않네. 아이고. 원감이 꼬개님이었구나. 너무 좋죠, 이러면. 저거 돌리고 있었던 거고. 저건 상관이 없어요. 4발에 저거면은. 지금 여기 큰 집 기준으로만 좀 지키면 되거든요. 저는 솔직히. 당연히 없겠고. 다시 백, 복귀. 비피님 올 거 예측은 했으니까, 어차피.
와, 잠깐만. 됐어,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 묻혔다. <laughs> 괜찮아. 이 사람 뭐야? 나이스. 아, 대야. 대야 쓰시겠다고. 그럴 수 있지. 비피님 일 못하고, 꼬개님 정비할 거고, 그럼 내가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루골라님. 원감 다 썼으니까 좀 가깝게 주변에 걸게요, 나름. 이쪽 라인에. 고객님이 그럼 얼마 멀리 못 갔을 텐데, 이거 아마? 이 안에 있나? 해봤자 작지? 와, 이걸 피하네? 진짜 쉽지 않네. <laughs> 마지막 동산 어디였지? 찾았다. 컷! 와, 됐다! <laughs> 씨. 와, 씨. 오. 오인 듭시다. 이피님은 위치 아니까. 그래. 제가 이거는 예상했어요. 제가 너무 더럽게 해가지고. 그냥 차라리 욕 먹겠습니다. 끝나고. 예. 아, 나 이기고 싶었어, 그냥 한번. <laughs> 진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림. 그냥 솔직히. 컷. 개우 컷. 바로 그냥. 어딜 나가려고 그냥. 절대 안 되지. 기분이 좀 풀리네요, 그래도. 응? 볼륨 좀 키우고.
뭐 썼나요? 스프린트에 견고함에 시선 고정, 섬광탄 썼겠고. 이럴 줄 알고 제가 또 갖고 온 겁니다. 조렌클립. 이럴 줄 알고. 그 다음에 그림자이 나쁘지 않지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매우 재밌네요.